25년도 2월 18일 날 일수로 49일째 되는 날에 서해바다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 당진과 서산과 태안의 임해 산업단지 상공 아래로 지고 있는 석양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해가 이제 거의 들어갔죠. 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름에 가리고 있습니다. 그냥 바람이 엄청 불어서 손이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해는 상당히 오늘 밝았고 구름도 없었고 날씨도 맑았습니다. 단 바람이 강하게 불고 기온이 영하 3, 4도 막 이렇게 있다 보니까 상당히 추웠습니다. 해가 다 들어가고 여운이 걸려 있네요. 은은한 이제 해지고 나서 여운이 이렇게 걸려 있는 모습. 감사합니다.